Здравствуйте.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오늘 굉장히 중요한 표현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너 뭐 가지고 있니? 너 뭐 있니? 라는 표현. 소유에 대한 표현이죠. 어, 우리 흔히 너 형 있니? 너 남동생 있니? 이런 표현들. 예. 아니면 제가 어, 펜을 안 가져왔어요. 친구한테 펜을 빌리고 싶어요. 어떻게 물어봐야 되죠? 너 펜 있니? 나 펜 좀 빌려줘. 이런 표현이죠. 예. 그래서 뭐를 가지고 있는지 소유, 너 뭐 가지고 있니? 라는 표현을 어, 할 때 러시아어에서는 어떻게 할까? 어, 이 표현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러시아어에서는 어, 여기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У вас, у вас라고 물어봅니다. 당신에게는 У вас есть. 예, 그 다음에 필요한 것을 어, 물어보고 싶은 대상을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У вас есть книга, У вас есть книга. 예, 이렇게 쓰시면 돼요. 어, 당신에게 책이 있습니까? 당신에게 책이 있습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표현은 у кого, у кого есть. 예, 이렇게 됩니다. 역시 어, 이제 답은 어떻게 되나요? 나에게는 뭐가 있습니다. 예, 이, 여기서 이제 답은 일단 да. 책이 있어요? 있으면은 да, 없으면은 нет, нет 이렇게 대답하면 되죠. Да или нет로 대답하시면 돼요. 네. 어, 오늘 이제 중, 중점적으로 공부하고 싶은 것은 у 플러스 кого. Кого라는 것은 생격이에요. 생격. 생격이고 кого라는 것은 인칭에 대해서 생격을 쓰는 거죠. 예. 왜냐하면은 너에게는 뭐 있니? 너 뭐 있니? 또는 당신에게 뭐 있습니까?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그러면 그에게는 뭐가 있습니까? 걔한테 여동생 있니? 예. 그러면은 그를 생격으로 표현해야 돼요. 예, 그죠? 예, 그들에게는 뭐 있니? 그들에게 집 있니? 예, 이렇게 물어보고 싶어요. 그러면 그들, 아니를 생격으로 표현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사실은 지난 시간에 어, 인칭 대명사의 격변화, 인칭 대명사도 다 격변화를 한단 말이죠. 왜냐면 명사예요, 일종의. 그렇기 때문에 주생녀 대주존으로 다 변한다 그랬어요. 그래서 격변화를 다 했거든요. 그래서 이것을 한번 복습을 하고 그 다음에 그 중에서도 우리가 오늘 필요한 것은 생격이죠. 그래서 생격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일단 주격에서 이제 인칭 대명사를 보면은요. Я, ты, он, она, мы, вы, они 이렇게 되죠. 네. 이것의 격변화는 어떻게 될까요? 네. 우리 다 했던 거예요. 야는 예, 따라해 보겠습니다. Меня, 여격 мне, 대격 меня, 조격 мной, 전체격 мне. 예, 이렇게 되죠. 네. 여기서 중요한 거는 뭐예요? 항상 대격이라는 것은 살아있는 생명체일 때, 활성체일 때 무슨 격과 같다? 생격과 같다. 지금 인칭대명사라는 거는 뭐예요? 인칭대명사는 다 사람이잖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무슨 격과 같다? 다 생격과 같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меня, меня 이렇게 되는 거죠. 예, ты, я와 ты는 비슷하게 변해요. 네, я와 ты는 비슷하게 변하고 мы, вы는 비슷하게 변해요. 형용사도 그렇게 변한다 그랬어요. 예. 그래서 ты 변화 한번 보겠습니다. Ты, тебя, тебе, тебя, тобой, тебе 이렇게 변하죠. 네. 아, 예, он 보도록 하겠습니다. Он, его, ему, его, им, ем 이렇게 됩니다. Она, 네, её, ей, её, ей, ей. Мы, мы하고 вы 비슷하게 변화 그랬습니다. 생격, нас, нам, нас, нами, нас. 예. Вы, 생격, вас, вам, вас, вами, вас 이렇게 변합니다. 이, они 보겠습니다. Они, их, им, их, ими, их. 예, ударение 뒤로 갑니다. Ими. 네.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я에 대해서, ты에 대해서 이렇게도 암기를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생격이 어, 전체적으로 어떻게 어, я부터 они까지 어떻게 변하는지도 어, 암기를 하셔야 돼요. 네. 그래서 생격만 본다면 우리가 오늘 필요한 건 생격이에요. 어떻게 되냐면 меня, тебя, его, её, нас, вас, их 이렇게 되죠. 그래서 오늘 이 у하고 결합시키면 되는 거예요. у하고 결합시키면 되는 거죠. 나에게는 뭐가 있다. 네, 나에게는 뭐뭐가 있다 할 때 예, 어떻게 되죠? У меня, у меня. 다시요. у라는 전치사는 항상 생격과 결합합니다. у라는 전치사는 항상 생격과 결합합니다. у는 기본적으로 어디 어디 옆에 라는 뜻이에요. 어디 어디 옆에. 그래서 내 옆에 뭐가 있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뭘 가지고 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네, у меня. 예. 그 다음에 너에게는 у тебя.
그 다음 보세요. 그 다음에 у его라고 쓰려고 했는데 у его 했더니 у하고 его하고 어, 모음이 두 개가 겹쳤어요. у하고 его하고 모음이 겹치면서 우, 우리야 у его 발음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어요. у его 그냥 하면 돼요. 그렇지만 러시아인들은 이게 모음이 두 개가 겹치면 발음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뭘 쓴다? 예, 여기다 n을 써줘요. 예, 자음을 넣어주는 거죠. 의도적으로. 그래서 у него 이렇게 돼요. 예, у него. 역시 어, 여성 어, 그녀에게도 마찬가지예요. у, неё 하면 여성 저기 모음이 두 개 겹치기 때문에 у неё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 у нас, у вас. 그 다음에 그들에게는 할 때도 их를 써줘야 되는데 их, у их 모음이 두 개가 겹친다고 해서 n을 넣어줬어요. у них 이렇게 됩니다. 한번 у와 결합시킨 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У меня, у меня, у тебя, у тебя, у него, у него, у неё, у неё, у нас, у нас, у вас, у вас, у них, у них 이렇게 되죠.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제 나에게는 뭐뭐가 있다라고 하면은 이 자리에다가 다 есть만 써주면 돼요. есть. 예. есть를 써주고 그 다음에 이제 사물을 쓰면 되죠. 예를 들어서 어, 우리 책 있습니까? У вас есть книга? Да, 있습니다. Да. У меня есть книга. Да는 예란 뜻이죠. 예. Нет, у меня нет. У меня нет. У тебя есть машина. Машина. 자동차예요. У тебя есть машина. 너 자동차 있니? Да, у меня есть машина. Нет, у меня нет. 아, у него есть дом. 그에겐 집이 있니? У него есть дом. Да, у него есть дом. Нет, у него нет. У нее есть книга. У нее есть газета. Да, у нее есть газета. Нет, у нее нет. У нас есть, 우리에게는 예, 음, 뭐 있다고 할까요? У нас есть словарь. 우리한테 지금 사전 있니? Нет, у нас нет. 우리한테 지금 사전 없어. 네, 이런 식으로. У вас есть подруга? 너 여자친구 있니? У вас есть подруга? 또는 너 내일 시간 있니? 또는 당신 내일 시간 있습니까? У вас есть время завтра. У вас есть время завтра.
Да, есть. Нет. Завтра у меня нет. 어, у них есть ребенок. 그들한테 아기가 있나요? Ребенок. 예. 사실은 이제 대답할 때 нет, нет, 없다라고 지금 대답을 이제 있느냐고 물어보는 것, 있다고 대답하는 것은 이제 간단해요. 근데 이제 없다라고 대답하는 것이 또 중요합니다. 없다라고 한번 대답해 보겠습니다. 없다라고 한번 대답해 보면은요. Нет. У меня нет. 뭐뭐뭐예요. 여기서 러시아어에서 러시아인들은 어, 사고방식이 남달라요. 네, 러시아인들의 사고방식이 남달라요. 그래서 펜이 여기 있어요. 여기 존재하고 있으면은 ручка예요. Здесь есть ручка. Здесь 여기에 здесь есть ручка. 그렇지만 여기에 펜이 없어요. 펜이 없어요. 없는데 ручка라는 단어를 쓸 수가 없어요. ручка라는 단어를 쓸 수가 없어서 그 대신에 여기에 펜이 없다. 왜냐면 펜이 있으면 여기 존재하고 있으니까 ручка라는 명사, 주격 명사를 써줍니다. 하지만 ручка가 없는데, 없는데 ручка라는 주격 명사를 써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없다라는 걸 표시하기 위해서 뭘 써주느냐? 생격을 써줘요. 생격. 왜냐면 존재하지가 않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здесь нет ручки. 왜냐면 이, 있는 것처럼 표현할 수가 없기 때문이에요. Здесь нет ручки. 다시 말해서 없다라고 말할 때는 부정, 존재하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부정, 생격을 쓴다. 네. 없는데 주격을 쓸 수가 없어요. 네. 그래서 없을 때는 생격을 쓴다. 그래서 대답하실 때 예를 들어서 У вас есть книга? Нет. 저한테는 책이 없어요. У меня нет 하고 книга 쓰시면 안 되고 книга의 무슨 격? 생격. 끄, 니, 기라고 쓰셔야 돼요. Книги. 예. У вас есть дом? 집 있어요? Нет. У меня нет дома. Дома. 네. 또 뭐가 없다고 해볼까요? У вас есть брат? Брат. 남자 형제 있어요? Нет. У меня нет брата.
예, 이렇게 쓰셔야 되는 거예요. У вас есть сестра? 여자 형제 있어요? Нет. У меня нет сестры. 생격. Сестры. У меня нет сестры. 예. 그래서 이 어, у вас라는 것 자체도 у вас есть у кого, 예, у 다음에 생격을 써서 у 다음에 생격을 써서 소유를 표현하고요. 있다라고 표현할 때는 그냥 여러분들이 어, у меня есть 어, книга 주격 그냥 써주시면 돼요. 또는 음, 어, да есть 그냥 да есть да у меня есть да у меня есть книга 다 맞아요. 그런데 없다라고 표현할 때는 없다고 표현할 때는 반드시 없다는 걸 표현하기 위해서 생격을 쓴다. 이것을 부정생격이라고 한다 그랬습니다. 오늘 배운 표현은 무슨 표현이라고요? 네, 생격. 생격입니다. У кого, у 다음에 생격이랑 어, 생격을 써야 된다. у 플러스 생격. 그 다음에 부정생격. 없다라는 표현, нет이라고 쓸 때는 항상 생격을 쓴다. 부정생격. 그래서 오늘 생격이라는 어, 표현 중요하게 자주 사용되는 표현 공부해봤습니다. 여러분들 어, 생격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정리해 보시고요. 예, 그리고 너 뭐 가지고 있니? 어, 이런 표현 한번 친구들하고 대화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до свидания, всего доброго. До свидания. До свидания.